오빠 알람 소리 해주세요. 아니 근데 맨날 알람 소리 해주면 해요? 좀 해주세요. 왜 열심히 했는데 왜 안 해줘요? 알람 소리 만들어주면 맨날 안 해. 왜 안 하는 거지? 이제 다들 확인해야겠어. 내 거 목소리 알람 해놓으면 인증으로 저기 디어 진혁에 올려요. 오케이, 인증, 오케이, 오케이 오케이, 인증. 오케이, 인증. 알람 뭘로 맞춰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알람 할게요. 둥 두둥 뚱 뚱 뚱 뚱. 헤이 V단 진혁이에요. 이제 일어날 시간이에요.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야죠. 컷. 다시. 뚱 두둥 뚱 뚱 뚱 뚱 뚱 뚱 두둥. 헤이 V단, V단 단장 이진혁이에요. 이제 일어날 시간 되지 않았어요? 이러다 학교, 일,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 늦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만 일어나요. 요, 등 뜨등 등 등 등 등 등 등 등. 됐다. 요거 쓰세요. 셀럽 알람 맞아요. 그겁니다. 아 근데 셀럽 알람 다들 이렇게 하는 것 같으시던데. 다들 셀럽 알람을 되게 이렇게 sweet하고 cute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알람에 깜빡이가 들어갔다고? 자, 마지막입니다. 뚱 두둥 뚱 뚱 뚱 뚱 뚱 뚱 두둥. 헤이 V단, V단 단장 이진혁이에요. 아, 이제 일어날 시간 되지 않았어요? 이러다가 V단들이 해야 할 일들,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하는 일들 다 늦을 수도 있어요. 둥근 애가 아니 아기 태양이 떴으니까 어서 다들 일어나요. 요요요. 뚱뚱뚱 두둥 뚱 두둥 뚱 두둥. 됐다. 좋아 좋아. 마음에 들어. 나도 이렇게 sweet하게 한번 해보자. 안 돼?
어느는 새색이 길어진 그림자 자리를 다 알아서 에코. Hey V단단단, 이제 일어날 시간이에요. 오늘의 할 일을 해야죠. 웃으면서 일어나. 인증. 이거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아, 근데 일 안 하면 어떡해. 일 말고 뭐라고 해야 되지?